육하원칙으로 학급 신문을 만들어요. 학급 신문이란 우리 학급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신문이에요.
기사문을 쓸 때 지켜야 하는 기본 원칙으로 육하원칙이 있어요. 육하원칙은 누가, 언제, 어디에서, 무엇을, 어떻게, 왜 여섯 가지를 말해요. 육하원칙으로 기사문을 정확하고 자세하게 쓸 수 있고 읽는 사람 또한 이해하기도 쉬워요. 육하원칙에 따라 학급 신문을 만들어 봅시다.
먼저 우리 학급에 있었던 사건을 육하원칙에 따라 기사를 작성해요. 작성한 신문 기사에서 육하원칙을 살펴보아요.
언제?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에.
어디서? 학교 운동장에서.
누가? 우리 반 친구들과.
무엇을? 스포츠데이 행사에 참여했다.
왜? 어린이날 백 주년을 맞이하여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마련된 행사였다.
어떻게? 반별로 진행된 피구, 꼬리 따기, 장애물 달리기, 릴레이 경주에 참여했다. 우리 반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경기에 참여하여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.
기사문과 관련된 자료를 찾아요. 관련된 사진이나 영상을 활용하면 좋아요. 영상에 기사문과 함께 사진과 영상을 넣어요.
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에 학교 운동장에서 우리 반 친구들과 스포츠데이 행사에 참여했다. 이번 행사는 어린이날 백 주년을 맞이하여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마련된 행사였다. 반별로 진행된 피구, 꼬리 따기, 장애물 달리기, 릴레이 경주에 참여했다. 우리 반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경기에 참여하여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. 그럼 여러분도 육하원칙에 따라 학급 신문을 만들어 봅시다.